옥상 바닥 방수 상태입니다. 오! 3층의 벽타일 부분 파손이 있습니다. 쓰레기 봉투 좀 들어가겠네. 반갑습니다. 김해장유경매학원입니다. 2020년 9월 24일 날 낙찰받은 근린상가주택 다가구주택인데요. 명도가 끝난 후 집 내부 상태를 점검하러 왔습니다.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CCTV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자, 아니야, 제일 꼭대기 층 옥상부터. 다가구주택 점검 시 중요한 부분 중에 한 가지가 옥상 바닥 방수 상태입니다. 상당히 양호한 걸 볼 수 있고요. 경사도도 상당히 좋아서 물 빠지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양호합니다. 오! 3층의 벽타일 부분 파손이 있습니다. 수리 교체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부터 각 호실의 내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은 안 들어오나 지금 전부 다. 바닥재는 강화마루고 등 LED, 에어컨, TV, 냉장고, 주방, 욕실 상태도 손댈 곳 없이 상당히 양호한 상태입니다. 드럼 세탁기도 있습니다. 경매 낙찰 후 빈 호실 입구, 세대 현관문 앞에 이런 상황은 자주 볼 수 있습니다.
쓰레기 봉투 좀 들어가겠네. 이용해서 싱크대. 전반적으로 수선비는 많이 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. 싱크대도 깨끗하고 보일러 부분도 상당히 양호하기 때문입니다. 우선은 많이 지저분한 부분만 부분 도배를 하고, 새가 들어오고 나가고 할 때는 또 도배를 추가로 해야 되니까 그때 봐서 또 하자고. 오케이. 기존 세입자 재계약을 한 관계로 방 내부를 볼 수 없는 집도 있습니다. 복도 바닥 계단 부분은 화강석으로 마감되어 있고요. 파손된 곳은 한 곳도 없습니다. 모든 점검을 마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파트 한 채 가격인 3억 3천만 원으로 상가가 있는 3층 다가구 주택을 낙찰받았습니다. 낙찰자분 축하드리겠습니다.